예레미야 2장 7절 하반절입니다. ותבואו ותטמאו את ארצי ונחלתי שמתם לתועבה입니다. 여기 실룩 파숙이 있고요. 자켓 카톤이 있습니다. parsing할 단어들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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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요. 앞에서부터 ותבאו תבואו부터 해볼게요. 칼 ויקטול이고요. 하고 3인칭 공성 복수의 어근은 보 동사입니다. 이 בית וו אלף이죠. 이게 come이라는 뜻이고요. 그들이 came 했다. They came 이라는 뜻입니다. 하고 ותטמאו 요것도 parsing할 수 있는데요. 이건 PL stem의 ויקטול이고요. 하고 3인칭 공성 복수이고 טמא 동사입니다. 이 טית מם 이 אלף이지요. 하고 이게 더럽히다. 근데 뭐 더럽히다라는 말인데 어떤 좀 정결한 것을 부정하게 하는 그런 용어로 쓰이더라고요. defile 같은 단어요. 그래서 그들이 와서 그들이 더럽혔다라는 뜻이고요. את는 을을 조사였고 마케브로 연결된 ארצי는 여기 ארץ라는 말에 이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나의 땅을이라는 내용이지요. 요게 그 종지형은 요렇게 쓰는 것을 아신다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 자켓카톤 앞까지는 요렇게 번역할 수 있어요. 그들이 와서 그들이 나의 땅을 더럽혔다 혹은 부정하게 했다 라는 번역으로 해볼 수 있겠고요. ונחלתי가 있는데요. 이 t가 있고 ve가 있어서 또 앞에 안에 세 글자가 있어서 이게 동사처럼 보이지만 이 ve는 and 접속사이고요. 이 נחלה라는 단어입니다. 하고 여기에 이가 붙은 거고요. 이 헤이는 이 마지막에 무언가가 붙을 때 탑으로 바뀌는 경우가 많습니다. נחלה가 그럼 뭐냐면은 유업 혹은 상속되는 땅. 그래서 נחלה를 팔지 말아라 라는 게 하나님 말씀이기도 했지요. 그래서 나의 유업이라고 번역되는 게 이 단어입니다. 하고 שמתם, שמתם이 있습니다. 요거 קל perfect 이고요. 2인칭 남성 단수에 멤이 와가지고 3인칭 남성 복수가 되었습니다. 하고 어근은 심 동사이고요. 이게 put 이라는 뜻, set 이라는 뜻입니다. 하고 해서 그들이 그것들을 두었다 가 전혀 아니네요. <laughs> 이 템이 2인칭 남성 여기 이게 아니라 2인칭 남성 복수입니다. 그래서 그들 너희가 라는 내용이네요. 너희가 두었다 라는 내용입니다. 하고 토에바인데요. 레 전치사 더하기 토에바라는 말이 왔습니다. 토에바가 뭐 에스겔 같은 성경에 진짜 많이 나오는 건데요. 가증한 것 혹은 부정한 것이라고 번역이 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부정한 것을 나의 유업에 두었다라는 내용이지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내가 그들이 와서 나의 땅을 더럽혔고 나의 유업을 부정하게 만들었다라고 번역해 볼 수 있습니다.